안녕하세요. IST 엔터테인먼트 소속 연습생 아틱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노래 있습니다. 이렇게 한 잔. 어렵겠다. 네, 제가 오늘 준비한 노래는 빅나티 선배님님의 정이라고 하자입니다. 와, 잠시만요. 도전. <clears throat> <laughs> 와, 어렵겠다. <clears throat> Back to the day 10대 가렸을 때 그때 내가 널 보지 못했다면 어땠을까 해. 왠지 외로워지는 밤에 You say 흐린 추억 속에 내겐 여전드네. Yeah. 친구들과의 술자리 나는 돈이 얘길 꺼내보고 싶다는 넋두리에 친구들 다 분번해. 얘를 사랑할 수 있니 이제 그만 잊으래. 근데 그게 잘 안 돼. 그래 그 말만 따나 넌 아람의 사과일 수도 난 신을 안 믿으니까 네 전화 바로 pick up. 지금 주소 찍어 어디든 상관없어 다 갈 테니까 Run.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건 미련이 아니야 그냥 정이라고 하자. 만약에 몰라라 그건 사랑이 맞아. 분명 약속했단 말야. I know I'm wrong. 그 자리에 그대로 기억들을 더듬고 있을 때면 You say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건 미련이 아니야 그냥 정리하고 가자. 아. <laughs>
가수 데뷔
오! <laughs> 뭐야 96점. 와, 생각보다 쉬운데? <laughs> 안녕하세요, 아틱입니다. 제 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다른 영상에도 재밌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